팔레스타인전. 손흥민 플러스 배준호 함께 뛰면 어떨까? 손흥민, 이강인, 이재성, 배준호. 국대 최고의 공격조합은? 한국 남자 축구대표팀이 올해 마지막 A매치에서 5연승을 노린다. 약체 팔레스타인전은 지난 홈 무승부의 충격을 씻을 설욕의 무대이기도 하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한국 시간 19일 밤 11시 요르단 암만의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조별리그 B조 팔레스타인과 원정 6차전을 치른다. 홍명보호는 17일 전세기편으로 쿠웨이트를 떠나 요르단 암만으로 이동해 본격 준비에 들어갔다. 현재 승점 13으로 B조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 홍명보호는 승리가 유력하다. 팔레스타인을 꺾으면 5연승으로 올해 A매치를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다. 앞서 대표팀은 14일 쿠웨이트를 3대1로 제치고 분위기를 탔다. 팔레스타인은 피파, 국제축구연맹, 랭킹 100위로 22위인 한국에 비할 전력은 아니라는 평가다. 그러나 방심은 금물이다. 지난 9월 홈 1차전에서 한국은 팔레스타인과 득점 없이 0대0으로 비겼다. 팔레스타인 밀집 수비에 고전하며 수많은 득점 찬스에도 결정력 부족으로 고개를 숙였다. 팔레스타인은 가자지구 전쟁이 계속되면서 프로리그가 중단되고 대표팀 선수 선발도 쉽지 않은 상태에서 선전했다. 다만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 한국이 고공비행하는 동안 팔레스타인은 수비가 무너지며 추락했다. 홍명보호는 본궤도에 올라 4연승을 질주하고 있는데 반해 팔레스타인은 홈경기임에도 다른 나라에서 중립 경기해야 하고 순위 역시 2무 3패로 1승조차 거두지 못했다. 대표팀은 팔레스타인을 상대로 다양한 기록에 도전한다. 쿠웨이트전에서 페널티킥 골로 A매치 통산 50호 골을 신고한 주장 손흥민 32 토트넘, 은 황선홍 현 대전 하나시티즌 감독을 제치고 한국 A매치 최다 득점 단독 2위에 오를 수 있다. 손흥민은 원래 컨디션으로 돌아온 것 같다며 다음 경기에서는 100%를 보여드리겠다고 자신감을 피력했다. 손흥민의 후계자로 꼽히는 왼쪽 날개 배준호, B11 스토크시티는 A매치 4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바라보고 있다. 배준호는 요르단 이라크와 월드컵 3, 4차전에서 연속 도움을 올렸고 쿠웨이트와 5차전에서는 쐐기 골을 터뜨렸다.
원톱 스트라이커 주전 경쟁에서 한 발 앞선 오세훈, D15 마치다 젤비아, 은 3경기 연속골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결국 이번 대결도 팔레스타인의 밀집 수비를 뚫고 언제 선제골이 터지느냐의 싸움이다. 팔레스타인은 한국을 맞아 철저하게 수비 위주 전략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 한국의 골 결정력이 문제인데 선제골만 이른 타이밍에 터진다면 대승을 거둘 수 있다. 한국은 4연승 동안 11골이나 폭발시켰고 팔레스타인은 1차전 이후 방패에 구멍이 뚫려 4경기 1무 3패에서 7골이나 헌납했다. 암만 국제경기장은 잔디 상태도 좋은 것으로 나타나 태극전사들은 지난 쿠웨이트전에서 보여줬던 빠른 패스 축구를 구사할 수 있을 전망이다. 또 하나 관전 포인트는 무실점 경기다. 홍명보호는 2연속 실점을 하면서 수비 불안이 과제로 남아있다. 총 5경기를 치르면서 내준 골이 4개나 된다. 이번만큼은 수비진이 무실점 경기를 하면서 불안감을 해소할 필요가 있다. 홍 감독은 상대를 떠나서 우리가 승점을 많이 따야 한다며 경기에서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필승 의지를 다졌다. 2. 손흥민 레벨에 도달할 선수 ESPN도 반한 코리안 킹 배준호. 한국 축구의 미래이자 현재. 앞으로 손흥민과 비슷한 수준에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큰 선수로 보인다. South Korean King 배준호 G11. 스토크 시티, 가 손흥민 32. 토트넘 홋스퍼에 비견되는 극찬을 들었다. 배준호는 스토크뿐만 아니라 한국 축구대표팀에서도 입지를 넓혀가고 있다. 그는 지난 6월 싱가포르를 상대로 A매치 데뷔전 데뷔골을 터뜨리며 축구 팬들의 눈도장을 찍었고 꾸준히 대표팀에 승선 중이다. 배준호는 손흥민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졌던 10월 A매치에 이어 11월 A매치에서도 활약 중이다. 그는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요르단전부터 이라크전, 쿠웨이트전까지 3경기 연속 홍명보 감독의 선택을 받았다. 차츰 손흥민의 대체자로 자리 잡아나가고 있는 배준호다. 심지어 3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다. 배준호는 요르단과 이라크를 상대로 귀중한 도움을 올렸고 지난 14일 열린 쿠웨이트전에선 득점포까지 가동했다. 그는 후반 19분 손흥민을 대신해 교체 투입된 뒤 쐐기골을 터뜨리며 한국의 3대1 승리를 이끌었다.
미국 ESPN도 배준호의 실력에 주목했다. 매체는 손흥민이 헤드라인을 장식한 건 부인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그게 태극전사들이 웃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아니었다. 다행히도 그를 대신해 세 번째 골로 승리를 확정지은 배준호는 앞으로 손흥민과 비슷한 수준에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인다라고 집중 조명했다. 이어 매체는 배준호는 아직 21살에 불과하다. 하지만 그는 잉글랜드 챔피언십 디브리그에서 스토크와 함께하며 눈길을 끌고 있다. 스토크는 배준호가 프로 무대에서 25경기를 뛰자마자 그를 영입해야 한다고 확신했다라고 덧붙였다. ESPN은 배준호를 한국의 현재이자 미래로 평가했다. 매체는 손흥민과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칠 수 있지만 공격진 어디에서든 맡은 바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그는 미래를 위한 선수 중 한 명이지만 지금 당장이라도 충분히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배준호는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이재성 등에 비해 출전 시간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A매치 5경기에서 2번이나 득점했다라고 강조했다. 끝으로 ESPN은 조는 1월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한솥밥을 먹게 될 18살 양민혁에 대한 엄청난 광고는 이미 많다. 하지만 배준호도 앞으로 훨씬 더 많이 발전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덧붙였다. 배준호는 지난해 여름 대전 하나시티즌을 떠나 스토크 유니폼을 입었다. 적응 기간도 필요 없었다. 그는 팀에 합류하자마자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고 데뷔 시즌 2골 6도움을 기록하며 스토크 에이스로 자리매김했다. 2023에서 2024 시즌 스토크 최고의 선수는 단연 배준호였다. 그는 팬들의 엄청난 사랑을 받으며 한국에서 온 스토크의 왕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스토크 올해의 선수 역시 배준호의 몫이었다. 스토크 구단도 그 누구보다 배준호를 아끼고 있다. 영국 현지 보도에 따르면 지난 여름 네덜란드 명문 페예노르트가 배준호를 영입하기 위해 이적료 800만 파운드, 약 141억 원을 제안했지만 단칼에 거절당했다. 스토크는 배준호는 승격을 위한 핵심 선수이기에 판매 불가 NFS를 선언한 것으로 알려졌다. 물론 배준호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손흥민만큼 위대한 선수가 될지는 알 수 없다. 그러나 지금처럼만 성장한다면 분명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한 가지 분명한 건 손흥민 역시 배준호를 한국 축구의 미래로 여기고 있다. 배준호는 싱가포르전에서 데뷔골 기념공을 받은 뒤 형들 사인을 받았다. 특히 흥민이 형이 한국 축구의 미래라고 적어주셔서 너무 기뻤다라고 자랑한 바 있다. 3. 세 번째 월드컵 앞둔 조현우의 자신감. 홍명보 감독님 있어 앞으로 한국 축구 기대돼. 조현우, 33 울산 HD, 가 홍명보, 55, 국가대표팀 감독과 동행해 만족감을 드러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표팀은 오는 19일 오후 11시 기하 한국 시간 요르단 암만에 위치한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팔레스타인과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B조 6차전 중립 경기를 갖는다. 대표팀은 팔레스타인전 승리로 11회 연속 월드컵 진출의 8부 능선을 넘어서겠다는 각오다. 대표팀은 현재 승점 13, 3승 1무를 확보해 선두 자리를 굳건히 했다. 2위 요르단 2승 2무 1패 승점 8. 3위 이라크 2승 2무 1패 승점 8. 4위 오만 2승 3패 승점 6. 5위 쿠웨이트 3무 2패 승점 3. 6위 팔레스타인 2무 3패 승점 2, 이 뒤를 잇는다. 비록 전쟁 여파로 인한 중립 경기에 최하위 팀을 상대하는 경기지만 방심은 금물이다. 홍명보호는 첫 출항이던 지난 9월 팔레스타인전 당시 어수선한 분위기 속 경기를 치렀고 상대의 끈끈한 수비에 고전하며 0대0 무승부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받아들었다. 이후 대표팀은 외풍에 흔들리지 않고 오만 3대1승, 요르단 2대0승, 이라크 3대2승, 쿠웨이트 3대1승을 차례로 잡아내며 순항하고 있다. 경기를 하루 앞둔 18일 오후 5시 30분 암만 캠핀스키 호텔 암만에서 열린 기자회견에 참석한 조현우 역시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이었다. 조현우는 원정 2연전이 상당히 힘든 일정이지만 쿠웨이트전 승점 3을 얻었다. 내일은 더욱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한다. 대표팀의 올해 마지막 일정인 만큼 승리해 한국 돌아가도록 하겠다며 선수단 분위기는 예전보다 훨씬 좋다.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경기력과 결과도 따라오는 것 같다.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생각하지 않고 미팅과 훈련을 거듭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